안녕하세요. 토론토 돌쇠야구의 조석배 부동산입니다. 다운타운 St. Andrew역, Osgoode역, St. Patrick역 주변 콘도 중 5군데 listing을 소개할까 합니다. 첫 번째로 21 넬슨 Street 732호 2009년도에 지어진 콘도입니다. Listing 금액은 64만 8천, one bed one wash, no locker, no parking입니다. 크기는 500에서 599, 약 15평형이며 남향입니다. 그리고 maintenance 비는 489불, utility는 별도입니다. 남향이라 밝고 내부가 잘 관리되어 있어서 잘 팔릴 것으로 예상합니다. 4층에 이 유닛보다 조금 작은 유닛이 최근에 52만에 팔렸습니다. 이 유닛은 63만 불 전후에 구입하면 좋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두 번째로 199 리치몬드 Street 12층 10호 2016년도 준공된 콘도입니다. Listing은 69만 8천, 1 plus 10, one wash, one locker, one parking 포함입니다. 크기는 642 square feet 약 18평이며 북향이고 maintenance비 590불이고 utility는 별도입니다. 위치가 좋고 one parking one locker 포함이라 바이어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10층에 이 유닛보다 조금 큰 유닛이 최근에 69만 8천에 팔렸습니다. 이 유닛은 69만 8천 listing 금액이 매우 착한 금액입니다. 세 번째로 426 University Avenue 19층 1호 2014년 준공된 콘도고요. Listing 금액은 82만 9천, 1 plus 10, one wash, no locker, no parking입니다. 크기는 740 square feet 약 20평형이고 서향이며 maintenance비 567불, utility는 별도입니다. 위치가 St. Patrick역 바로 옆이라 바이어분들이 좋아하는 콘도이고요. 이 콘도는 거래가 별로 없는 콘도입니다. 주로 투자 목적의 주인분들이라 팔려고 내놓는 물건이 적습니다. 작년 2월에 이 유닛보다 조금 큰 763 square feet가 82만에 팔렸습니다. 이 유닛은 현재 76만 불 전후라 예상합니다. 30 넬슨 Street 21층 2호 2017년도에 준공된 콘도입니다. Listing은 96만 8천, 2 bed 2 wash, no locker, one parking입니다.
크기는 700에서 799, 약 21평형이고 북동향이며 maintenance 비는 608불, utility는 별도입니다. 위치가 좋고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깨끗해서 바이어분들이 선호할 것으로 예상하며 29층에 one locker one parking 같은 사이즈 유닛이 최근에 94만 8천에 팔렸습니다. 이 유닛은 락커가 없으므로 94만 불이 적정한 것으로 예상합니다. 다섯 번째로 215 Queen Street West 14층 5호 2019년도에 준공된 콘도입니다. Listing 금액은 89만 8천, 3bed 2 wash no locker one parking입니다. 크기가 700에서 799, 약 21평형이면 남향이며 795불 maintenance 비에 유틸리티 별도입니다. Osgoode역과 가깝고 비교적 가격이 높지 않은 콘도입니다. 2022년 8월에 같은 3bed no parking 8층 유닛이 81만에 팔렸습니다. 이 유닛은 parking이 있고 14층인 점을 고려 89만 불 전후라고 생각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